가차없이 그냥 죽이시네, 저분.
네, 냉정하다.
저분은 왜 죽었나 황당하겠다. 이거 꼭 우리, 아, 저 능력 진짜 지우고 싶어. 너무, 아, 저 너무 미안해, 내가. 아, 어?
오빠, 사람은 가끔씩 냉정해줘야죠.
왜요?
어쩔 수 없는 거야.
그러다 수월님이 죽으면요?
어, 운명이죠, 뭐.
<laughs> 아, 그래요?
뭐, 운명이잖아.
아, 맞다. 저 제 머리 소환할 수 있는 능력인데, 님 제 머리 드릴까요?
네?
제 머리 쓰면은 제가 머리가 커집니다. 이렇게 커져요.
머리 못생겨지던데?
대머리.
그 머리?
예? 사각턱 돼요. 사각턱. 진짜 사각턱.
그 머리 진짜 못생겨지던데.
<laughs> 제가 드릴게요. 제 거.
아, 못생긴 느낌고.
얍.
내 거 봐. 내 거 보면은, 내 거 얼마나 귀여워, 여우가.
얍. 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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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.
허! 못 믿으면 말고.
허, 허, 허. 오씨. 허. 자, 머리 팝니다.
어딨어요?
골라요, 골라.
<laughs> 아, 어딨어요?
네, 저요? 대저택 앞이요. 두 개. 야, 누가 한 개 뜯어갔어. 씨. 얼음탑이 어딨냐면요, 여기요. 아이스라고 돼 있는 곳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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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여기가 얼음탑이에요. 맨 끝 꼭대기.
내 거 스킨 귀엽잖아요.
그냥 강아지 같아요.
여우인데요?
그러니까 다른 말로 하면 개 같다고 해야 되나?
억양이 좀 이상한데?
<laughs> 아니, 개, 그러니까 개 같다고요.
아닌가?
개 같아요.
억양이 좀 짜증나는데?
개 같아요. 개 같아요. 개를 길게 하면 개예요. 개 같아.
개.
이거는 그런걸요? 이게 그게 있어요. 아무튼 시작됐어요.
아, 개.
깜짝아. 이거 누가 용암 불었어. 와, 대박.
죽였당! 아싸.
뭔 벌써 죽여요?
메롱.
와, 이 자식 누가 구 쓰는 능력이다 이거.
용암이!
아!
용암 싫어.
응?
아, 아니야, 아니야,
<laughs> 아, 안녕하세요.
아니야.
아니, 왜 여기 계세요?
방금
<laughs> 왜 여기 계세요?
죽었어요.
아, 죽었어요?
네.
아니, 왜, 나도 방금 죽었는데?
딱 떨어졌어.
똑같이 죽네?
우와, 벼락. 예쁘다.
벼락?
응, 전기. <laughs>
하휴, 우리 어떻게 이렇게 똑같이 죽냐, 이거? <laughs>
아유, 아, 웃겨.
아, 이런 젠장.